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쉽고 재미있는 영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주말이라서 제가 약간 좀 가벼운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간판 영어라고 해서 예, 간판 읽기 영어를 한 두 강 정도 여러분께 올려드렸죠. 반응이 좀 괜찮았어요. 그래서 좀 더 해달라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요새 주변에 다닐 때마다 예, 기존에는 안 봐, 그렇게까지 제가 주변을 살피면서 보진 않았는데 요새 이제 주변에 다니면서 간판들 제가 다 봅니다. 아, 뭐 어디 쓸만한 간판 없나? 어, 계속 보고 다녀요. 보고 다니면서 느낀 게, 와, 진짜 영어 간판 너무 많구나. 예, 영어로 쓸 필요 없는데도 영어로 쓰는 경우들이 너무 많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예, 그러면서 다니다가 아파트들을 좀 봤는데 이건 뭐 죄다 아파트들도 다 영어로 이름을 쓰고 있더라고요. 근데 야, 이게 도대체 어, 맞는 영어인가? 왜 저렇게 썼지라는 의문이 좀 들었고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아파트 사실 우리가 뭐 자이, 뭐 힐스테이트 이렇게 부르는데 도대체 저게 무슨 뜻이야? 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서, 근데가 아니죠. <laughs> 그래서 제가 아파트 뜻들이 이게 무슨 뜻을 나타내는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 가운데 괜찮은 단어들이 있으면 우리가 좀 빼서 우리 단어로 만들고, 또 앞으로 아파트 보면서 아, 이 아파트 이런 뜻이구나 라고 알 수 있도록 좀 가볍지만 또 어, 좀, 좀 어려운 내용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최대한 쉽게 해서 좀 오늘 아파트 이름 한번 파헤쳐 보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제가 이거를 여덟, 여덟 개나 되네요. 이 여덟 개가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 아파트 브랜드 평판 순위의 순서대로예요. 예, 자이가 가장 아파트 브랜드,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브랜드였던 것 같고, 이천십팔 년도에 그 다음에 래미안, 롯데캐슬 쭉쭉쭉쭉 내려갑니다. 근데 이거 대부분 다 영어예요. 예, 그리고 여기 안 나와 있지만 뭐 강남권 같은 데 가면은 뭐 도대체 뭔 뜻인지도 모르겠는 아파트들 영어 이름이 너무 많습니다. 요새 유행인가 봐요. 뭐 조금 더 비싸 보이고 품격 있어 보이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유명한 아파트들 이름을 한번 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첫 번째는요, 예, 자이예요. 자이는 그냥 엑스아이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저도 자이가 무슨 뜻인지 전혀 몰랐어요. 그냥 사람들이 자이 자이 부르길래 그냥 자이인가 보다 하고 살았죠. 그래서 여러분 강의를 하려고 좀 찾, 찾아보니까요, 이 자이는요, Extra Intelligent에서 X랑 I, 제가 초록색으로 표시해놓은 X랑 I를 뽑아서 엑스아이에서 자이라고 이름을 붙였대요. 도대체 Extra Intelligent가 뭔데 여기서 뽑아왔느냐를 한번 보면요, 이엑스티알에이라고 하는 거는요, extra라고 읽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엑스트라. 우리 그 사극이나 뭐 드라마에 나오는 엑스트라랑 발음이 거의 예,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extra, Extra. Extra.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어디서 많이 쓰이냐면요. 여행지 같은 데 가면 우리 기본 코스가 있어요. 뭐 마사지 같은 거 받아도 기본 마사지가 있고 호텔에 가도 기본 요금이 있는데 어떤 걸 할 때 extra charge라고 해서 제가 밑에다 써놨어요. C H A R G E 해서 charge. charge는 비용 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extra charge 하면 extra 자체가 추가되는 뭔가 예, 추가되는 걸 말하고요. charge가 요금 내다니까 extra charge 하면 추가 요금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마 extra charge 앞으로 보실 일 많으실 거고 이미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거기에 쓰이는 extra를 예, 거기서 쓰이는 extra에서 x를 가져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자이만 좀 어려워요. 그 뒤로는 쉽습니다. 예, 그 다음에 intelligent는요. 우리 옛날 때 인텔리 인텔리 이렇게 많이 불렀었죠? 정말 좀 오래전에요. 좀 배운 사람, 똑똑해 보이는 사람, 많이 배운 사람은 그냥 인텔리라고 불렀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인텔리가 intelligent에서 온 거예요. intelligent 하면요. 총명한 내지는 지능이 있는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intelligent는 조금 어려운 단어이기 때문에 여러분 굳이 외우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상식으로 알아두셔야 될 게 딱 하나가 있어요. 우리가 요새 에이아이라고 얘기하는 거 되게 많아요. 에이아이, 에이아이 신문에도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에이아이가 뭐냐면요. 정확히는 인공지능을 말하는 거예요. 인공지능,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학습하는 그런 걸 인공지능이라고 하죠. 예, 뭐 인공지능 비서도 요새 많아요. 미국에서는 그 아마존이라는 회사에서 예, 개인 비서 형태로 해서 뭐 그걸로 막 주문해요. 말로 주문을 하고 걔한테 어, 알렉사, 오늘 날씨가 어때? 이렇게 물어보면 걔가 날씨도 알려주고 굉장히 보편화돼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에이아이로 뭐 스피커가 됐든 뭐든 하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 <clears throat> 예전에 뭐 알파고랑 이세돌이랑 바둑 뒀던 거 기억하십니까? 그것도 일종의 에이아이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에이아이가 정말 우리 생활 전반에 많이 깔릴 거예요. 예. 그래서 에이아이, 사람들이 에이아이다, 에이아이다, 에이아이다 얘기하는 건 그냥 인공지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인공지능 자체가 스스로 생각하고 뭐 기억하고 데이터를 분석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에이아이가 제가 자주 보는 유튜브도 자주 보는 거를 계속 보다 보면 추천 영상이 뜨죠. 그런 것처럼 스스로 학습하고 뭔가 개인에게 계속 추천해 주는 것도 아주 초기적인 형태의 에이아이라고, 에이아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에이아이가 <coughs> artificial, artificial intelligence에서 A랑 I를 가지고 온 거예요. 예, artificial 하면 인공적인 이런 건데 이거 뭐 알아두실 필요는 없어요. intelligence도 intelligent가 총명한 지능이 있는 이었으면 intelligence는 예, 그냥 그 단어의 형태만 좀 바꾼 거예요. 뭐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에요. 인공지능이고 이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지만 그냥 에이아이 이것 자체가 음, 인공지능이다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에스건설에서 만드는 게 자이죠. 지에스는 왜 이렇게 어려운 이름에서 이걸 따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자이가 대성공을 했습니다. 예, 옛날 때 엘지 시절에 엘지 아파트가 이렇게 유명했었던지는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었어요. 일 등을 할 정도로 유명하지 않았는데 지에스건설에서 자이라는 걸 새로 브랜드를 가지고 와서 일 등을 해버렸네요. 그래서 자이는 그런 뜻이네요. 엑스트라 추가적인 인텔리전트, 추가적으로 총명한. 그러니까 이제 음, 아파트랑 크게 상관은 없는데 자이의 삶을 약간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좀 더 한층 더 총명하고 지능적이고 좀 더 잘 누리면서 살 수 있다 이런 뜻을 하려고 자이라고 가지고 온 것 같은데 이런 뜻을 알고 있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뜻이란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요. 자, 삼성, 삼성물산이죠. 삼성건설에서 지은 <coughs> 래미안이라는 아파트입니다. 네, 래미안은 그냥 한문이에요. 물론 그 밑에 래미안이라고 제가 영어로 써놨는데 이렇게 써놓은 아파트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래미안은 한문이기 때문에 제 시간에서는 참 잘 안 다룰 텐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레는 올레예요. 오다. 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한문. 미는요, 우리 아름다웠다 할 때 아름다울 미고, 안은요, 편안하다는 편안할 안이죠. 그래서 아름답고 편안한 미래가 이제 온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은요, 롯데캐슬이에요. 롯데캐슬. 사실 롯데도 롯데 건설사가 있는데 롯데건설이 지금 보면 지금 삼 등 아파트 순위로 삼 등인데 이렇게까지 아파트가 롯데 아파트 유명하지 않았었습니다. 예, 롯데에서도 이 브랜드를 런칭하고 나서 브랜드를 내고 나서 아파트 순위가 확 뛴 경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름 자체는 많이 촌스럽습니다. 롯데 캐슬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캐슬은 성이라는 뜻이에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캐슬, 캐슬. 네, 캐슬이지만 영어로 할 때는 S랑 T 발음 약간 어려요. 캐슬 이런 식으로 발음이 나는데요. 실제로 성은 제가 <laughs> 밑에다 사진 하나 성 갖다 놨어요. 예, 이거 독일에 있는 노이반슈타인 슈타인 성이죠? 맞나요? 노이반슈타인? 노이반슈타인 성인데 이거 보고서 막 디즈니 만화도 만들었고 해서 보시면 디즈니 만화 보다가 나왔던 성인 것 같다라는 생각 드시죠? 그래서 사실 성은 뭐 이렇게 생겨야 돼요. 근데 막 이십사 평 아파트, 삼십몇 평 아파트가 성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무리가 있지만 뭐 뭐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 롯데 캐슬이라는 걸 브랜드를 런칭하고 나서 장사가 너무 잘 됐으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정확히 뜻을 해석하면 롯데 성입니다. 롯데 성. 여러분들 롯데캐슬에 사시는 분들은요, 예, 중세 공주님, 왕자님처럼 성에 살고 계신 거고요. <laughs> 그래서 아파트가 비싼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롯데캐슬이고요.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자, 푸르지오. 자, 이 푸르지오도 사실 저 뜻을 전혀 몰랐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을 푸-, 푸르지오라고 얘기했나? 난 저는 이게 사실 순수 한국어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요.
푸르다랑 geo라는 영어가 합쳐져서 푸르지오가 됐다고 합니다. 예, 그 영어로 보면은 끝에 지아이오로 되어 있는데요. 이게 정확히는요, 지이오를 지아이오로 바꾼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geo라는 게 <clears throat> 이게 영어를 좀 고급 단어에 많이 쓰여요. geo가 이제 지구나 토양 같은 것들을 써서 geo 뒤에다가 다른 단어들을 막 붙여서 이거를 좀 어려운 단어로 만듭니다. 예를 들면요, geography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지리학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geography, 뭐 geometry, geo 어쩌고 geo 어쩌고 라고 되게 많이 써요. 거기에 쓰이는 geo를 에, 푸르다 플러스 geo해서 푸르지오로 만든 거고요. 이게 보통 영어로 돼 있을 수도 있어요. P R U G I O 해서 푸르지오라고 그냥 읽으시면 됩니다. 이거 영어 발음 없어요. 왜냐면 한국, 한국말을 영어로 쓴 거에 불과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푸르지오는 뭐 푸르고 그런 공간을 좀 의미하려고 푸르지오라고 만든 것 같고요. 어, <clears throat> 이게 점점 배우다 보니까 영어랑 좀 상관이 없는데 뭐 갈수록 영어랑 상관된 내용들 좀 나오기도 해요. 그 다음은요, 더샵이 오 등이라고 합니다. 더샵은요, 포스코건설. 예, 그리고 그 전에 푸르지오는 말씀 안 드렸네요. 푸르지오는 대우건설에서 짓는 아파트고요. 더샵은요, 포스코건설에서 짓는 아파트예요. 그래서 어, 더샵, 더샵? 나는 왜 더샵이지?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우리 그 어디 에이아르에스 전화하면 뭐 본인 인증을 위해서 주민등록번호를 눌러주시고 샵 버튼을 눌러주세요 할 때 그냥 그 샵이에요. 예, 전화기에 있는 그 샵 버튼인데요. 영어로는요, S H A R P라고 해서 sharp라고 하는 거랑 예, 똑같아요. 사실은요, sharp은요, 우리가 그 전화기에 있는 샵도 많이 쓰지만요, 이거는 sharp, sharp는 좀 많이 쓰여요. 우리 그런 말 하죠. 아, 저희 사람이 좀 샤프한데? 이런 얘기도 쓰죠. 예, 샤프가요, 원래 뜻은요, 날카로운 뭐 이런 뜻이에요. 날카롭고 좀 뾰족하고 이런 게 샤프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선 저 사람 좀 샤프한데 이런 거는 약간 좀, 음, 좀 딱 떨어지지만 똘똘해 보이고 좀 뭔가 메꾸꾸름이 좀 명확해 보이는 사람 좀 샤프하다고 하죠. 음. 근데 실제 뜻은요, 좀 이제 샤프가 날카로운 거예요. 이런 데 쓰여요. sharp teeth 라고 하면 teeth는 예, 이예요, 이. 예, 이. sharp, 날카로운 이. 이런 거 표현할 때 sharp teeth라고 표현을 쓰이고요. 이 sharp란 단어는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 조금 더 하시면 어차피 외우셔야 되는 단어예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고요. 근데 더 샵 자체는요, 이 sharp라고 하는 날카롭고 뾰족한 거에 대한 뜻이 아니고요. 음악에서 표현하는 샵이라고 합니다. 음악에서 샵은 뭐죠? 반음 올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도레미 파 할 때 파에다가 샵을 붙이면 파 샵 하면 어떻게 되죠? 파를 흰 건반 안 치고 파 위에 있는 검정 색깔 반음 올려서 샵을 칩니다. 예, 그래서 더 샵 같은 경우는 그거라고 하네요. 바, 음악에서 반음을 올리듯이 더샵에 사시면 사, 삶의 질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간다, 이런 뜻을 가지고 지었다고 하고요. <clears throat> 근데 뭔가 말이 더샵, 더샵, 나 더샵에 살아? 좀 뭔가 어감이 팍 와닿지는 않아요. 전 자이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자이. 자이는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두 글자라서 이야기하기도 좀 쉬운 것 같고, 내지는 래미안도 괜찮은 것 같아요. 뜻도 있고 세 글자에 딱 끝나는데 더샵, 더샵, 더샵 입에 착 붙지 않는 기분도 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건데요. 이게 좀 이제 영어 선생님이 말할 법한 이름이죠. Hill State라는 <clears throat> 아파트입니다. 예, 힐 스테이트는 좀 여러분께 아, 말씀드릴 사항이 좀 있어요. 에이치 아이 엘 엘이라고 해서 hill이라고 하면은 언덕을 뜻하는 거예요. 예, 언덕이나 나지막한 산. 그래서 저는 처음에 힐스테이트 보고서는 어, 저거는 이름을 좀 잘못 지었는데? 예, 언덕에 짓는 아파트도 아니고 왜 언덕 위에 아파트, 언덕 위에 예, state라고 적어놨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뜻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Hill 자체가 이제 언덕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hill도 이제 쓰일 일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음, 어떻게 기억하시면 좋냐면 예전에 유명했던 영화가 있어요. 노팅힐이라고. 예. 영국에 실제로 가면 노팅힐이라는 지역이 있어요. 그거 역시도 hill이니까 좀 고지대에 있겠죠. 내지는요, 우리 헐리우드 배우들 돈 많은 미국 사람들이 미국 서부 엘에이에 예, 비버리 힐즈라는 데에 산다고 얘기, 비버리 힐즈, 비버리 힐즈 많이 얘기 들어보셨죠? 거기에도 hill이 들어가요. 예, 그래서 hill은 좀 뭐 언덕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이 힐 스테이트를 만들 때도 비버리 힐즈 같은 그 hill에서 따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고품격이라는 걸 좀 나타내려고 썼다고 하고, state 역시도 사실은 우리가 state라고 쓰면 상태, 예, 어떤 상태에 있다 내지는요 국가라는 뜻으로 쓰여요. 그래서 우리 예전에 미국 배웠던 적 있죠. 유에스에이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죠? United States of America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United, 예, 이렇게 뭉쳐진 States. 미국은 주를 하나의 이제 국가처럼 취급하죠. 주마다 예, 주지사가 따로 있고 또 주마다 법이 다르고, 우리나라 뭐 경상도랑 전라도 법 똑같죠. 예, 주마다 법이 다르고 세금 세율도 다 달라요. 그게 United 모여있는 나라가 예, 미국이다 해서 United States of America가 유에스에이 미국의 약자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때 쓰이는 게 States예요. 그래서 Hill States는 그냥 이걸 직접 하면은 언덕 위에 있는 뭔가 나라, 언덕 위에 있는 국가라고는 뜻이 있는데, 뭐 Hill State를 지은 사람들은 홈페이지에다가 뭔가 예, 뭐 고품격 뭐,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근데 음, <clears throat> 힐스테이트를 보고서는 저 그 분들이 써놓은 말을 유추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힐스테이트 하면 그냥 예, hill 언덕이고 state 하면 나라를 뜻한다 해서 저기 아 언덕 위에 나라가 있구나 보면서 그렇게 지나가시면 돼요. 힐스테이트. <laughs> 예, 깊은 뜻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제가 다 예, 기억하지 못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편한 세상이랑 아이파크가 예, 몇 등이죠? 칠 등, 팔 등인가요? 예, 칠 등, 팔 등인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네, 칠 등, 팔 등이 둘, 넷, 여섯, 여덟, 예, 칠 등, 팔 등이 맞고, 이 편한 세상은 그냥 한글인 것 같아요. 예, 이 편한 세상 편하게 누릴 수 있다에다가 이 편한 세상이었는데 그냥 그 이를 알파벳 E로 바꾼 것 같아서 별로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고요. 아, 저 구름 모양, 예, 구름 위에 떠 있듯이 편하게 살 수 있다라는 걸 해서 이 편한 세상이라고 얘기했다고 하고, 이 현대 아이파크 역시도요. 이 I 보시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I 보시면 어떤 느낌이에요? 예, 약간 기둥 같은 느낌 안 드십니까? 예, 기둥을 의미한다고 해요. 뭐 별 I로 뭐 별 뜻은 없고요. 그냥 기둥을 의미하고요. 뒤에 있는 P A R K 예전에 한번 배웠습니다. Park. 예, 어떤 뜻이죠? Park, 공원이란 뜻도 있고요. 또 park, 주차장이란 뜻도 있죠. 그래서 parking lot 하면 주차장, 예, 이란 뜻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주말이라서 좀 가벼운 내용을 달았어요. 이거는 기억 뭐 하실 필요 별로 없어요. 그냥 이제 앞으로 지나가시면서 보실 때 그런 이지 선생님이 얘기했었던 거구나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거 조사한다고 사실 시간을 좀 막 많이 쓰고 또 뭐 만들고 했는데 막상 강의하고 보니까 그렇게 훌륭한 강의인 것 같지는 않네요. <laughs> 주말이니까 그냥 기분 전환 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말 잘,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열심히 우리 달릴 수 있도록 푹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늘 뭐라고 말씀드리죠? 복습입니다. 에, 이거 보시고 쉬시고 나서 중요한 거 또 못 외우겠는 거 자꾸 까먹으시는 거 반드시 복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